강원도 깊은 산자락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 해발 칠백 미터가 넘는 이곳은 겨울이면 눈이 허리까지 쌓이는 곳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구름마을이라 불렀는데 이는 사계절 구름이 마을을 감싸고 있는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봄에는 연두빛 신록과 어우러진 안개가, 여름에는 짙푸른 산록에 걸친 구름이, 가을에는 단풍과 어우러진 아침 안개가, 그리고 겨울에는 하얀 눈과 뒤섞인 구름이 마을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 외곽, 거의 산에 가까운 곳에 김학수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올해 일흔다섯인 김노인은 평생을 이 마을에서 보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부지런한 농부로 이름을 날렸고 마을에서 가장 넓은 밭을 경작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예측할 수 없는 법. 열해 전 그의 아내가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 후 농사를 제대로 지을 수 없게 되자 아들 내외는 서울로 떠났습니다. 가끔 명절에 전화가 오긴 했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찾아오는 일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오늘도 눈이 많이 내리는구먼. 김노인은 낡은 창문을 통해 바깥을 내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창밖으로는 굵은 눈송이가 끊임없이 내리고 있었고 이미 마당은 하얀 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작은 한옥은 세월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기와는 여기저기 깨져 있었고 방바닥의 구들장은 따뜻함을 오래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이 집이 전부였습니다. 노인의 하루는 단조로웠습니다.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 간단한 아침을 챙겨 먹고 날씨가 허락하면 뒷산에 올라가 약초를 캐거나 나무를 했습니다. 때로는 마을로 내려가 작은 일거리를 찾기도 했습니다. 쓰레기를 치우거나 무거운 것을 옮기거나 어르신들의 집을 청소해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쌀과 반찬거리를 사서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김노인을 불쌍한 노인으로 여겼습니다. 가족에게 버림받고 가난한 생활을 하는 노인. 동정의 눈길로 바라보는 이들이 많았지만 김노인은 그런 시선이 불편했습니다. 그는 평생 자신의 힘으로 살아왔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아직 내 힘으로 살 수 있다고. 그는 종종 이렇게 중얼거리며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외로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밤이면 찾아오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외로움. 아내가 살아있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그 감정이 이제는 그의 가장 친숙한 동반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영자야, 오늘도 눈이 많이 내리는구만. 네가 있을 때는 이런 날에 따뜻한 막걸리 한 잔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곤 했는데.
아내의 사진을 바라보며 김노인은 옛 추억에 잠겼습니다. 아내 박영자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함께 농사를 짓고 아이를 키우고 인생의 고난을 함께 견뎌냈습니다. 그녀의 웃음소리, 손길, 심지어 그녀가 화낼 때의 모습까지도 모두 그리웠습니다. 창밖의 눈은 더욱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휘몰아치며 눈을 날렸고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더욱 커졌습니다. 오늘 밤은 추울 것 같구만. 김노인은 일어나 벽장에서 낡은 이불을 하나 더 꺼냈습니다. 그리고 방 한구석에 있는 작은 화로에 숯을 더 넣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추위를 더 타게 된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저녁을 준비하기 위해 부엌으로 향하던 그때 문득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가 했지만 곧 그것이 작은 동물의 울음소리임을 깨달았습니다. 뭐지? 김노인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소리는 분명히 대문 밖에서 들려왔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대문으로 향했습니다. 바람이 세차게 불어 대문을 열기가 쉽지 않았지만 겨우 열고 바깥을 살폈습니다. 처음에는 눈보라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곧 대문 앞 눈 위에 웅크리고 있는 작은 형체를 발견했습니다. 강아지였습니다. 아직 어린, 아마도 태어난 지 몇 달 되지 않아 보이는 작은 강아지가 눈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아이고, 이런. 김노인은 놀라움과 동정심이 뒤섞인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강아지는 온몸이 눈에 젖어 있었고 몸을 심하게 떨고 있었습니다. 더 가까이 다가가 살펴보니 한쪽 다리가 이상하게 구부러져 있었습니다. 아마도 다친 것 같았습니다. 김노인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도 살기 힘든데 다친 강아지까지 돌볼 여유가 있을까? 하지만 그런 생각은 잠시뿐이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강아지를 들어 올렸습니다. 어디서 왔니? 이 불쌍한 녀석아? 누가 너를 이런 추운 날에 내쫓았니? 강아지는 처음에는 김노인의 손길에 움찔했지만 곧 그의 따뜻한 품에 안겨 조금 진정되는 듯 했습니다. 아직도 몸을 떨고 있었지만 그 정도는 덜했습니다. 김노인은 서둘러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대문을 닫고 강아지를 방으로 데려와 화로 옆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낡은 수건을 찾아 강아지의 몸을 조심스럽게 닦아주었습니다. 많이 아프니? 다리가 다친 것 같구나. 김노인은 강아지의 다리를 살폈습니다. 분명히 부러진 것 같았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농사를 지을 때 배운 지식을 떠올렸습니다. 가끔 가축들이 다치면 그렇게 치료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라. 내가 도와줄게.
김노인은 부엌으로 가서 작은 나무판과 천조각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강아지의 다리를 고정시켰습니다. 강아지는 아픔에 낑낑거렸지만 김노인의 손길이 부드럽고 안전하다는 것을 느꼈는지 크게 저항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리를 고정시킨 후 김노인은 부엌으로 가서 남은 밥과 국을 가져왔습니다. 원래는 자신의 저녁이 될 예정이었지만 지금은 강아지가 더 필요해 보였습니다. 자, 먹어봐. 많이 배고팠지? 그는 작은 그릇에 밥과 국을 섞어 강아지 앞에 놓았습니다. 강아지는 처음에는 경계했지만 배고픔이 이겨냈는지 곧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습니다. 김노인은 강아지가 먹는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따뜻한 감정이었습니다. 누군가를 돌보는 것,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는 것. 그 감정이 그의 마음을 채웠습니다. 이제부터 내 이름은 복이라고 하자. 복이 많이 가져다 주라는 의미에서. 김노인은 강아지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복이는 마치 이해한 듯 꼬리를 살짝 흔들었습니다. 그날 밤 김노인은 자신의 이불 한쪽을 복이에게 대주었습니다. 복이는 따뜻한 이불 속에서 금세 잠이 들었고 김노인도 오랜만에 편안한 마음으로 잠에 빠졌습니다. 창밖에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지만 방 안은 따뜻했습니다. 화로의 불빛이 벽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복이의 고른 숨소리가 방 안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김노인의 마음속에는 오랜만에 작은 희망의 불빛이 켜졌습니다. 제이 장 새로운 동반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에 김노인은 서서히 눈을 떴습니다. 몸을 일으키려는 순간 그는 이불 한쪽에 웅크리고 자고 있는 복이를 발견했습니다. 순간 어젯밤의 일이 떠올랐고 김노인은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잘 잤니, 복아? 그의 목소리에 복이도 눈을 떴습니다. 어젯밤보다 훨씬 생기가 돌아 보였습니다. 복이는 아직 다리가 아픈지 움직임이 조심스러웠지만 꼬리를 흔들며 김노인을 반겼습니다. 김노인은 일어나 창문을 열었습니다. 눈은 그쳤고 세상은 하얀 눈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햇살이 눈 위에 반사되어 더욱 밝게 빛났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구먼. 하지만 너는 집에서 쉬어야겠다. 김노인은 복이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부엌으로 가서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쌀이 얼마 남지 않아 죽을 쑤었고 남은 김치와 함께 간단한 아침 식사를 차렸습니다. 자, 복아, 오늘은 죽이란다. 맛있게 먹어. 그는 작은 그릇에 죽을 담아 식히고 복이 앞에 놓았습니다. 복이는 어제보다 더 자신있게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김노인은 만족스럽게 웃었습니다. 김노인도 자신의 아침을 먹었습니다. 복이가 온 이후 처음 맞는 아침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오랫동안 혼자서 먹던 식사와는 달랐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김노인은 복이의 상태를 살폈습니다. 다리는 여전히 아파 보였지만 전체적으로는 어제보다 나아 보였습니다. 그는 다리의 고정대를 조금 더 단단히 해주었습니다. 집에서 잘 쉬고 있어라. 나는 마을에 갔다 올게. 김노인은 두꺼운 외투를 입고 준비를 했습니다. 집에 남은 식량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마을에 가서 일거리를 찾아 식량을 구해야 했습니다. 복이를 데려온 이상 이제는 두 사람 몫의 식량이 필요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곧 돌아올게. 김노인은 복이의 머리를 한 번 더 쓰다듬고 집을 나섰습니다. 눈이 많이 쌓여 있어 걷기가 쉽지 않았지만 그는 묵묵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마을에 도착한 김노인은 여러 집을 돌아다니며 일거리를 물었습니다. 마침내 한 집에서 눈을 치우는 일을 맡게 되었고 그 대가로 쌀 한 봉지와 약간의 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약간의 고기와 야채를 샀습니다. 복이의 다리가 빨리 나을 수 있도록 영양가 있는 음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김노인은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이전에는 그저 불쌍한 노인으로만 보던 시선이 이제는 약간의 호기심과 궁금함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김 할아버지, 강아지를 데려왔다면서요? 네, 어젯밤에 우리 집 대문 앞에 있더군요. 다리를 다쳐서 불쌍해 보였지요. 혼자 살기도 힘드실 텐데 강아지까지 기르실 생각인가요? 글쎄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다리가 나을 때까지만이라도 돌봐주려고요. 김노인은 담담하게 대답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복이를 평생 함께할 동반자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은 것은 혹시라도 마을 사람들이 복이를 데려가려 할까봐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김노인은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이제 그에게는 집에서 기다리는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강아지일 뿐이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복이는 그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다리가 아파 제대로 뛰지는 못했지만 꼬리를 열심히 흔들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기다렸니 복아, 오늘 좋은 거 사왔단다. 김노인은 가져온 음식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복이는 마치 이해한 듯 더욱 기쁘게 반응했습니다. 그날 저녁 김노인은 오랜만에 손이 많이 가는 요리를 했습니다. 소고기와 야채를 넣은 국을 끓이고 밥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복이를 위해 고기를 잘게 잘라 밥과 함께 섞어주었습니다. 자, 복아, 오늘은 특별한 저녁이야. 네 다리가 빨리 나으라고 고기도 넣었단다. 복이는 맛있게 식사를 했고 김노인도 오랜만에 푸짐한 저녁을 즐겼습니다.
식사 후 그들은 화로 앞에 앉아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노인은 복이에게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아내와의 추억, 아들 이야기, 그리고 농사를 지을 때의 기억들. 복이는 마치 모든 것을 이해하는 듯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상하구나, 복아. 네가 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왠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것 같은 기분이 드는구나. 김노인은 복이의 귀를 살짝 긁어주며 말했습니다. 복이는 그의 손길에 기대어 편안하게 눈을 감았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났습니다. 복이의 다리는 점점 나아졌고 이제는 조금씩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노인은 복이를 위해 매일같이 마을에 나가 일을 했고 좋은 음식을 사왔습니다. 그의 삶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외롭지 않았고 매일매일이 의미 있게 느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김노인의 변화를 눈치챘습니다. 이전에는 무표정하고 말수가 적던 노인이 이제는 자주 미소 짓고 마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모두가 그 변화의 원인이 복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김 할아버지, 복이 덕분에 많이 행복해 보이세요. 그래요, 정말 그렇네요. 복이가 내 삶에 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어요. 김노인은 더 이상 복이를 일시적으로 돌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동반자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는 복이를 위해 작은 집을 만들어주고 마당에는 복이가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복이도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처음에는 작고 약했던 강아지가 이제는 튼튼하고 활기찬 모습이 되었습니다. 털도 윤기가 돌기 시작했고 눈빛도 더욱 밝아졌습니다. 무엇보다 김노인에 대한 사랑과 충성심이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복이는 놀라운 지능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김노인의 말을 잘 이해했고 간단한 명령에도 바로 반응했습니다. 때로는 김노인이 말하기 전에 그의 필요를 알아차리기도 했습니다. 복아, 정말 똑똑한 녀석이구나. 때로는 네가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 김노인은 복이를 바라보며 자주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복이는 그저 꼬리를 흔들며 그를 바라볼 뿐이었지만 그 눈빛에는 깊은 이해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느 날 김노인이 뒷산에 약초를 캐러 갈 때였습니다. 복이도 함께 따라갔습니다. 이제는 다리가 완전히 나아 어디든 김노인을 따라다닐 수 있었습니다. 산에서 약초를 캐던 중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먹구름이 빠르게 몰려왔고 바람도 거세졌습니다. 이런, 비가 올 것 같구나. 복아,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김노인은 서둘러 약초를 가방에 담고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때 갑자기 발밑이 미끄러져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발목에 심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아이고! 김노인은 아픔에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발목을 만져보니 많이 부어 있었습니다. 아마도 삐었거나 심하게 다친 것 같았습니다. 일어나려 했지만 통증 때문에 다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복이는 김노인의 상태를 금방 알아챘습니다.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며 작은 소리로 물었습니다. 복아, 내가 좀 다쳤구나. 이대로는 걸어갈 수 없을 것 같아. 김노인은 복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복이는 잠시 생각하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마을 방향으로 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복아, 어디 가니? 김노인은 놀라서 소리쳤지만 복이는 이미 멀어져 있었습니다. 김노인은 어쩔 수 없이 바위에 기대앉아 기다렸습니다. 하늘에서는 가랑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점점 그 세기가 강해졌습니다. 한편 복이는 빠른 속도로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가까운 집으로 달려가 문 앞에서 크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야? 김 할아버지 강아지 아닌가? 집주인인 박 씨는 문을 열고 복이를 바라보았습니다. 복이는 계속해서 짖으며 산 쪽을 가, 다리 쪽을 가리키는 듯한 듯한 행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몇 발자국 가다가 다시 되돌아와 짖었습니다. 이상하네. 김 할아버지가 무슨 일이 생긴 건가? 박 씨는 복이의 행동이 심상치 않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재빨리 장화와 우산을 챙긴 후 복이를 따라 산으로 향했습니다. 도중에 다른 마을 사람 몇몇도 합류했습니다. 복이는 빠른 속도로 김노인이 있는 곳으로 일행을 이끌었습니다. 그들이 김노인을 발견했을 때 노인은 비에 흠뻑 젖어 있었고 통증으로 얼굴이 창백해져 있었습니다. 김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박 씨가 달려가 김노인 곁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다른 마을 사람들도 재빨리 다가왔습니다. 발목을 다쳤어. 혼자서는 걸을 수가 없었네. 김노인은 약하게 대답했습니다. 그의 발목은 많이 부어 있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우리가 모시고 갈게요. 마을 사람들은 김노인을 조심스럽게 부축하여 일으켰습니다. 한 사람은 약초가 담긴 가방을 들었고 다른 사람은 우산을 김노인 위에 받쳐주었습니다. 복이는 그들 옆에서 계속 걸으며 가끔 김노인을 걱정스럽게 올려다보았습니다. 그의 충성심과 지혜가 김노인의 생명을 구한 것이었습니다. 마을에 도착한 후 사람들은 김노인을 마을 의원에게 데려갔습니다. 의원은 김노인의 발목을 진찰하고 심하게 삐었지만 다행히 골절은 아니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발목을 치료하고 붕대로 감아주었습니다. 당분간은 무리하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최소 이 주는 쉬셔야 해요. 의원의 말에 김노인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혼자 사는 그에게 이 주 동안 활동을 제한한다는 것은 생계에 큰 타격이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할아버지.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박 씨를 비롯한 마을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김노인을 집까지 데려다주고 필요한 것들을 갖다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김노인은 복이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복아, 네가 오늘 내 목숨을 구했구나. 정말 고맙다. 그는 복이를 품에 안고 말했습니다.
복이는 그저 꼬리를 흔들며 김노인의 얼굴을 핥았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의 김노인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그를 불쌍한 노인으로 보지 않고 존경과 애정을 가지고 대했습니다. 복이의 영웅적인 행동은 마을 전체에 알려졌고 사람들은 복이를 영웅 강아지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복구 기간 동안 마을 사람들은 번갈아가며 김노인을 방문했습니다. 음식을 가져다주고 집안일을 도와주고 때로는 그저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김노인은 오랜만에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복이는 이 모든 것을 자랑스럽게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항상 김노인 곁을 지키며 그의 회복을 돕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방문할 때마다 복이는 문 앞에서 그들을 반갑게 맞이했고 떠날 때는 문까지 배웅했습니다. 김 할아버지, 복이는 정말 특별한 강아지네요. 이렇게 충성스럽고 똑똑한 강아지는 처음 봤어요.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복이는 내게 큰 선물이에요. 내가 그를 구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가 나를 구한 거죠. 이 주가 지나고 김노인의 발목은 많이 나아졌습니다. 이제는 지팡이의 도움을 받아 조금씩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첫 외출은 마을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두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없었다면 저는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김노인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저 미소 지으며 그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웃이잖아요. 이웃끼리 돕는 건 당연한 거예요. 봄이 오고 산과 들에는 새싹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김노인의 발목도 완전히 회복되어 이제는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와 복이는 매일 아침 산책을 하며 봄의 아름다움을 만끽했습니다. 어느 날 김노인과 복이가 산책을 하던 중 복이가 갑자기 무언가를 발견한 듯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숲속 어딘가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복아, 뭘 찾은 거니? 김노인은 호기심에 복이에게 다가갔습니다. 복이는 계속해서 흙을 파내고 있었고 곧 무언가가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오래된 항아리였습니다. 이게 뭐지? 김노인은 조심스럽게 항아리를 꺼냈습니다. 항아리는 무거웠고 뭔가가 들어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천천히 항아리의 뚜껑을 열었습니다. 놀랍게도 항아리 안에는 금화와 보석들이 가득했습니다. 김노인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것은 분명 오래전에 누군가가 숨겨놓은 보물이었습니다. 이런, 이게 진짜인가?
김노인은 손을 떨며 금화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분명 진짜 금화였습니다. 복이는 자랑스럽게 꼬리를 흔들며 김노인을 바라보았습니다. 김노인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보물을 어떻게 해야 할까? 법적으로는 이것을 신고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한편으로는 이 돈으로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양심은 곧 올바른 결정을 내리게 했습니다. 그는 복이와 함께 보물을 가지고 마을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관청에 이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이 보물을 숲에서 발견했습니다. 복이가 찾아냈어요. 김노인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관청의 공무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큰 보물을 발견하고도 정직하게 신고하는 사람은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김 할아버지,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정직하신 분은 처음 봤습니다. 공무원들은 감탄했습니다. 그들은 보물을 임시 보관하고 문화재청에 연락하여 이 보물의 역사적 가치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문화재청에서 전문가들이 왔습니다. 그들은 보물을 자세히 조사한 후 이것이 약 오백 년 전 조선시대의 것으로 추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역사적, 문화적 가치가 매우 높은 유물이었습니다. 김 할아버지, 이 보물은 국가문화재로 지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발견자인 할아버지께 보상금이 지급될 것입니다. 전문가 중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김노인은 놀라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보상금이라니요? 네, 문화재 보호법에 따르면 중요한 문화재를 발견하고 신고한 사람에게는 그 가치의 일부를 보상금으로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보물의 가치를 고려할 때 상당한 금액이 될 것 같습니다. 김노인은 이 모든 것이 꿈만 같았습니다. 그는 복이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복이 덕분이었습니다. 그가 눈 속에서 구해준 작은 강아지가 이제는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것입니다. 몇 주 후 보상금이 지급되었습니다. 그것은 김노인이 평생 벌 수 있는 금액보다 훨씬 많은 돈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경제적 여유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김노인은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그는 평생 검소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갑자기 생긴 큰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는 먼저 자신의 낡은 집을 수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래된 기와를 새 것으로 바꾸고 벽을 튼튼하게 보강했습니다. 그리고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난방 시스템을 개선했습니다. 또한 복이를 위해 넓고 편안한 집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당에는 복이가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고 좋은 사료와 장난감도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김노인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생각한 끝에 마을에 기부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특히 마을의 노인들과 아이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마을 이장님, 제가 좋은 제안이 있습니다.
김노인은 마을 이장을 찾아가 자신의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보상금의 절반을 기부하여 마을의 노인복지센터와 어린이 도서관을 건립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제안이십니다, 김 할아버지. 하지만 그 돈은 할아버지의 것인데 정말 괜찮으신가요? 이장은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제 남은 생애 동안 쓰기에는 너무 많은 돈이에요. 그리고 이 마을이 저에게 베풀어준 친절에 보답하고 싶습니다. 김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이장은 김노인의 제안을 마을 회의에 상정했고 모든 마을 사람들은 이 제안에 열광적으로 찬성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마을에는 김학수 노인복지센터와 복이 어린이 도서관이 세워졌습니다. 노인복지센터는 마을의 노인들이 모여 식사를 하고 건강관리를 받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어린이 도서관은 아이들이 책을 읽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김노인은 이 두 시설의 명예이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는 거의 매일 이곳을 방문하여 노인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복이도 항상 그와 함께였고 특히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김 할아버지, 복이 이야기 다시 해주세요. 아이들은 종종 이렇게 요청했고 김노인은 기쁘게 복이와의 만남과 그들의 모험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김노인의 이야기는 마을을 넘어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지역신문에 그의 이야기가 실리고 나중에는 전국 방송에서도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